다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칠 인치 그라인더도 사 인치 그라인더처럼 이렇게 아마추어가 잘 나갑니다. 너무 부하밖에 쓰고 힘들이고 쓰고 그래서 그럴 거예요. 안녕하세요, 공구스탑입니다. 오늘은 이에스 칠 인치 그라인더 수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요 칠 인치 그라인더는 이에스 거나 계양 거 백팔십 에프비나 수리하는 방법은 아마 비슷할 겁니다. 잘 보시면 참조가 될 겁니다. 우선 한번 코, 코드를 꼽아 보겠습니다. 뭔지도 모르지만 불꽃이 빠바박 나네요.
코드 안 빼?
좀 이따 한번 더 불꽃을 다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이렇게 뭔지는 모르지만 무식하게 나간 것 같습니다. 카본 빼고 하는 거는 사 인치 그라인더랑 비슷합니다. 이걸 한번 에어를 한번 싹 불어 갖고 오겠습니다. 요 위쪽 베어링은 괜찮은 것 같고요. 여기는, 여기는 십사 밀리미터 스파나로 풀으시면 되고요. 사 인치 그라인더랑 수리하는 게 비슷합니다.
이것도 한번 먼저랑 한번 비교를 한번 해봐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칠 인치 그라인더도 사 인치 그라인더처럼 이렇게 아마추어가 잘 나갑니다. 너무 부하밖에 쓰고 힘들이고 쓰고 그래서 그럴 거예요. 요것도 한번 싹 바꿔보고 다시 한번 조립해서 실험해 보겠습니다. 원래 수리점에서는 이렇게 박는 게 정상입니다. 이렇게 먼저 그라인더 제 사 인치 수리했듯이 이런 거 베어링 카바가 이 속에 하나 있습니다. 고무로 된 거. 요거는 빼서 이렇게 꼽으시고 이따가 이제 또 끼시면 됩니다. 다시 한번 조립을 해 보겠습니다. 조립을 해보고 돌려보고 이렇게 손으로 살 넣으시면 들어갈 겁니다. 어휴, 너무 들어갔다. 어휴. 이렇게 넣으실 때 요거는 조금만 넣으시고 손으로 넣겠습니다. 이렇게 넣으시고 먼저 그 다음에 손으로 또 살짝 밀어 넣으시면 또 이렇게 나옵니다. 그러면 이제 너트를 여기다가 꼽아 주시고 이제 새거, 어휴, 새 아마추어를 바꿨으니까 아마추어에 기스가 나면 안 좋습니다. 손으로 꽉 조여도 되긴 되는데 이렇게 해서 조이는 게 좀 더 단단히 조여지겠죠? 됐습니다. 오, 고무 카바는 끼워주시고요.
수리가 들어왔으니까 카본도 바꿔줘야 되겠죠? 이렇게 카본을 끼시고, 불꽃이 안 나죠? 그리스를 좀 넣고, 이렇게 보면은 칠 인치 그라인더가 공간이 커가지고 저는 사 인치 그라인더보다 쉽다고 생각합니다, 수리가. 그 다음에 안전카바 끼시고, 됐습니다. 이제 마지막 점검을 하겠습니다. 조금 눈썰미만 있으면 칠 인치 그라인더가 더 쉽습니다. 끝.